자, 한번 보여드리죠. 지키고 있나? 어, 자, 어, 갑자기 손질을 하다가 문득 생각이 나서 어, 요렇게 한번 가져와 봤어요. 도다리입니다. 도다리. 문치가자미. 어, 문치가자미. 자, 이렇게 한 마리, 음, 두 마리, 그리고 한 마리 더. 음. 자, 요렇게. 자, 문치가자미 세 마리죠. 어. 보통 봄철 되면 이제 세꼬시로 썰어서 먹는데, <clears throat> 제가 집에서 술안주 겸 밥 반찬 겸 요렇게 먹을 때, 예, 썰어서 먹는 방법이 있어요. 물론 뭐 제, 저만의 고유한 썰기 방법은 아닌데, 이 바닷가에서 이런 방식으로 많이 썰어 먹어요. 저번 참에 제가 숭어 써는 거 한번 보셨죠? 음, 숭어 써는 것처럼 일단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세꼬시가 아니고 포를 뜨는 겁니다. 포를 떠가지고 먹는 거. 음. 포를 뜹니다. 포를 뜨면 돼. 자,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보시면 이제 뼈하고 살 사이에 칼을 살 잡아 넣어 가지고 이렇게 살을 발라내면 되겠죠. 음. 요즘 그 방파제 같은 데서 생활 낚시 하시면 도다리 이런 게 잡히잖아요. 엊그제 우리 손님들도 회를 시켜놓고 잠깐 방파제 가서 이걸 두 마리 낚아 왔더라고. 어. 그래 내가 썰어 드렸지. 방파제 같은 데서 가족들끼리 생활 낚시하면 이런 도다리가 간간히 뭅니다. 어. 그럴 때, 어, 나는 세꼬시를 별로 안 좋아한다. 그럴 때 할 수 있는 방법. 음. 근데 이 방법은 다섯 장 뜨기를 하면 안 되고 세 장 뜨기를 해야 돼요. 요렇게 반을 갈라서 요쪽 저쪽 뜨는 그걸 하면 물론 해도 되는데 조금, 어, 뭐랄까 조금 안 맞습니다. 제가 쓰는 방법하고는. 그래서 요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일단 포를 뜨고 나서 쓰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특별한 방법은 아닌데 요렇게 해, 해 먹으면 진짜 맛있어.
나도 지금 이 방법으로 쓰는 거는 올해 들어서 지금 처음이거든요. 이제 도다리가 살이 올라야 이 방법으로 썰어 가지고 회를 해 먹을 건데, 올해는 아직까지 도다리가 지금 살이 좀 올라도 완벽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저도 올해, 올해 들어서는 지금 이 방법으로 처음 썰어봐요. 어. 그래 막 한 일 년 만에 썰어보니까 좀 손이 좀 부자연스럽다. 몸이 좀 풀려야 되는데 이것도 한 두세 번 썰어보고 이래갖고 손에 딱 그게 익어야 되는데 맨날 돈만 쓸다가 이제 또 도다리 썰려 하니까 약간 어색하네. 해보겠습니다. 몇 마리 또 떠보면 이제 그 감이 올라오지. 응. 우리가 자전거 타는 거, 뭐 당구 치는 거 이런 거는 한번 배워놓으면 안 까먹잖아요. 어. 배 뜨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으로 배운 거는 잘 안 까먹거든. 안 까먹거든. 안 까먹거든. 안 잊어버린다 아이가. 몸에 딱 배어있는 거는. 처음에는 어색해도 이제 살살 한두 마리 하-, 해가면서 이제 감을 찾아가는 거죠.
언니한테 물어야 된다.
음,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배워놓으면 분명히 이렇게 쓸 때가 있을 겁니다.
안 돼, 우리 저녁으로 가자.
음. 음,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늦게 갔더라. 화장실 해야 된다.
뭐 반대쪽에도 이렇게 처음부터 칼집을 주면 이게 뭐 떼기가 용이하겠죠. 어. 저는 그냥 귀찮아서 하겠습니다. <laughs>
정신도 많이 해라, 뭐. 언니한테 이야기해요.
자, 이렇게 얹어 놓고.
그러니까 지금 해. 언니한테 이야기해. 해놓고 먼저 놀라, 전화를 해라.
자, 마지막 세 번째.
알겠지? 응?
잘 보입니까? 잘 보이나?
지금
요렇게 보여줘야 돼.
어제 저녁 가서 이야기했다.
칼을 요렇게 칼집을 넣으세요. 제가 말한 거는 아까 반대쪽에 안 넣었죠. 어, 이렇게 넣으면 좀 더 편하지. 나중에 잘라낼 때.
어디가?
요렇게. 반대쪽까지도 이렇게 칼집을 넣으면 더 편하지. 음.
가지 물어봐. 이렇게 해야 될 내가 언니한테.
우리 조카가 옆에서 장난치고 있다.
여보, 통화 가능하나?
자, 요렇게. 여보세요. 자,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아, 그 해야 돼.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칼을 넣어서 요렇게 땁니다.
어제 딱 해놔서
음. 알이, 알이 이제 조금 남아있다.
뭐야?
천천히 하세요. 살 한 점 한 점. 이게 고기가 작아서 칼이 쭉쭉 나가면 뼈에 살이 너무 많이 달라붙는다. 이렇게 천천히. 생활 낚시로 잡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잖아. 두 마리 잡았는데 뭐 반 날라가면 안 된다 아닙니까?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자, 뼈다귀 보시면 뭐 반대쪽이 약간 삐치죠. 어. 이 정도로 천천히 얇게 뜨세요. 뭐 빨리 한다고 상 주는 거 아니니까. 어.
다시 안 그래.
옆에서 뭐 자꾸 잡으면 였느노? 자, 그리고 요 갈비 이거 살 떼냅니다. 살짝 뼈만 살짝 발라내면 돼요. 응?
여보, 아버님, 아주머니 뭐 드시러 오신다던데.
어, 어, 열두 시 이후에 아무 때나 준비되면 배덮밥 세 개 해갖고 불러달래.
응.
자, 요렇게 했으면 다 됐습니다. 응. 우리 검은 막을 닦아내고 깨끗이. 음. 자, 이쪽 배 쪽에도. 이 얇은 막을 제거를 해줍니다. 됐어요. 어, 이러면 끝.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적인 손질은 끝났습니다.
자, 회를 썰겠습니다. 이 방법은 기본적으로 모양을 내는 방법이 아니고 밥반찬 또는 술안주 겸으로 회를 먹을 때 아주 유용한, 썰어볼게요. 그냥 얇게 벗겨냅니다. 어. 껍질에 딱 붙여서 껍질에 있는 아브라 기름까지 붙여서 이렇게 얇은 막이 나오게끔 요렇게 요렇게 썰어내면 됩니다. 어. 그렇다고 또 너무 얇으면 안 되고 약간 두툼하게 씹히는 맛도 좀 있어야 되겠죠. 음, 자, 보세요. 이제 가면 갈수록 약간 넓어지죠, 배가. 어, 요렇게. 이거는 뭐 저게 무슨 횟집에서 회를 저리 썰이노 할 수도 있죠. 어. 요렇게 썰어보면 진짜 맛있습니다. 자, 배 부분부터 이렇게 썰게요. 이렇게 납작하게, 납작하게. 음. 전체적으로 요렇게.
음, 제가 이렇게 썰으려고 마음을 먹은 거는 그 손님이 오전에 전화를 주셔가지고 광어 있냐고 전화를 주시더라고. 근데 지금 광어 시즌이 아니잖아요. 어. 광어는 없고 도다리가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래서 도다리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제 마음대로 해드립니다. 어. 뭐 별다른 요구가 없었기 때문에 음, 제가 아, 요렇게 썰면 맛있겠다 하는 방식으로 한번 썰어 드려보고 있어요. 어. 맛이 없으면 손님께서 뭐 회를 이리 썰었냐고 뭐라고 하시겠지. 맛이 있으면 맛있다고 이야기할 거고, 제가 분위기 보고 손님한테 물어볼 수 있으면 물어보고 물어볼 수 없으면 안 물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손님께서 아, 유튜브 잘 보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 저도 말을 붙이기가 쉽겠죠. 음. 한 번씩 보면 간혹 아, 분명히 유튜브를 보고 오신 것 같은데 제 눈치를 힐끔힐끔 보시는 분이 있어. 그러니까 내한테 뭔가 말을 걸고 싶은 거지. 근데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제가 먼저 가가지고 뭐 잘 모르면서 그렇게 좀 하기가 힘들어요. 어? 그게 아닌 사람은 제가 잘못 짚어봐봐. 내가 잘못 짚은 경우 이 사람 뭐고? 뭔데 나한테 와서 이러노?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제가 먼저 절대 말 안 걸어요. 어. 손님께서 먼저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저는 뭐 그에 대해서 또 제가 답변을 해드리고 하는 것이, 제가 먼저 가가지고 아, 이거 유튜브 보고 왔습니까? <laughs> 어떻게 그 말을 합니까? 그 손님께서 만약에 그렇게 하시면 이때까지 이런 방식으로 쓴 회를 먹어본 적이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어, 또 느낌은 어떤지 물어볼 수 있으면 물어보고 못 물어보면 못 물어봅니다. 어. 아무래도 배 쪽은 살이 희고 등 쪽은 이제 껍질이 검기 때문에 예, 색깔이 진하죠. 살색도 약간 차이가 나죠. 차이가 납니다. 솔직히 저는 이렇게 회를 썰면 시간이 훨씬 더 걸립니다. 그냥 포 떠가지고 쭉쭉쭉쭉 썰어내면 그게 훨씬 더 수월해요. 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무엇이다? 맛 때문이다. 똑같은 회라도 이렇게 썰어 놓으면 더 맛있어요. 진짜로. 초밥 같은 거 하고 초밥하고 이렇게 싸가지고 한 입 넣고 우물우물 하면 맛이 입안에 쫙 퍼져요. 어. 씹는 식감도 좋고. 안 먹어본 분들은 모른다니까. 이렇게 시골 스타일로, 최군 스타일로 요렇게 썰어갖고 먹으면 진짜 그 맛이 있어요. 음. 전화가 와서 뭐 이야기를 못 하겠다.
자, 그리고 도다리는 광어하고 달라서 그 도다리 특유의 이게 자그락자그락 씹히는 그 텍스처, 식감이 달라요. 광어하고는. 약간 쌀, 지느러미 살 씹히듯이 이게 살이 오돌토돌하게 자그락자그락 씹히는 그런 특유의 텍스처, 식감이 있습니다. 어. 이제 그런 것들을 극대화할 수 있죠. 이렇게 썰면. 음. 자, 도다리 일 킬로그램인데 양이, 양이 억수로 많아 보이죠. 그러고 보니까 양이 많아 보이는 효과도 있다. 자, 요렇게 닦고 보여드리죠. 이거 때 아닙니다. 도자기에 묻어있는 어, 특유의 무늬예요. 점이에요, 점. 음. 자, 요렇게 동서남북 가르듯이 위쪽은 등살, 아래쪽은 뱃살. 요렇게 해가지고 초밥
예, 예. 아, 아, 창원이요?
전화번호를 확인하라니까.
팔오사칠.
바로 다시 네.
예, 예.
바로 들어가시면
예, 어서오세요.
아, 아니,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목소리 출연 좀 하실랍니까?
예?
목소리 출연 좀 하실랍니까? 안 그래도 내가 제가 잠깐 뭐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아, 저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제가 뭐 출연 그 추가요.
<laughs> 잠깐 요 한번 와보세요, 그러면.
예, 예.
아까 광어 문의해 주셨는데 제가 광어 없어갖고 도다리로 한다고 했거든요.
예,
제가 촬영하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예,
도다리 이렇게 껍질을 벗겨놓고 요렇게 우리가 옛날 방식으로 썰어듯이 이렇게 빼져내는 방식으로 그렇게 지금 요 흰쪽 부분은 뱃살, 그리고 약간 진한 부분은 등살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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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들 회 많이 드셔보셨을 건데 이렇게 해갖고 썰어 놓은 걸 드셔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없지.
예,
보통 이제 식당 가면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는 안 썰거든요.
예, 예,
한번 드셔보시고 나중에 괜찮으시면 맛평가 한번.
예. 아, 알겠습니다.
아, 신랄하게 진짜 있는 그대로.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한번.
그럼 어, 어떻게 평가를 해드려야 되나요?
맞아, 아니, 그러니까 맛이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예.
뭐, 뭐, 식감 같은 게 뭐, 평소 때 먹던 것보다 덜하다, 더하다, 막 이런 정도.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나중에 한번 두, 두세 점 드셔보시면 잠깐 얼굴은 안 나오고, 예, 목소리만.
예. 아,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시청자들한테 물어볼 수 있으면 물어보고, 안 물어볼 수 있으면 못 물어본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한마디만 남조 한번 해주시면 시청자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겠지.
알겠습니다. 아, 예. 아, 저도 뭐 덕분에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이렇게 챙겨드리고.
네.
근데 이리 썰리면 맛있다. 어, 나 할게.
본인 서빙하신다면서
아,
고기 너무
바로
아,
어우.
얄 좀 먹자.
십칠 점 오 도.
일도 높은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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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먹어도 안 좋은데.
아니다. 문어는?
어제 씻어놓은 김치 있나? 그리고 초밥 조금 하고.
네.
초밥 하세요, 한 사람은.
네.
밥그릇은 갔나? 묵은지 주시고.
묵은지 씻고 있습니다.
여기다.
이야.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네. 그만
예.
도다리 그렇게 썰어 놓으니까 어떻던가요?
아, 맛있습니다.
<laughs> 괜찮지?
예, 예.
예.
그 처음에 참돔 먹었을 때 그 정도 맛 좀 납니다. 예. 도다리 회는 처음 먹어보는데, 예.
예.
예, 맛있게 먹고 갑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